안녕하세요. 미국 와인 앤 푸드 최상의 하모니 페어링 가이드 소믈리에 양윤주입니다. 아, 여러분 요새 너무 덥지 않나요? 그래서 페어링에 오늘 제가 레드를 준비했을까봐 좀 두려우실 텐데요. 아닙니다. 미국산 청포도가 더 남아 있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 미국산 청포도를 소개하겠습니다. 리슬링, 비오니에, 그리고 게부르츠트라미너입니다. 굉장히 익숙한 포도 품종도 있고 좀 생소한 포도도 있을 텐데요. 제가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미국 와인 산업에서 유럽 이민자들이 많이 유입이 되면서 유럽에서 자주 쓰는 청포도 품종을 심게 되었는데요. 그 대표적인 게 바로 독일 부근에서 많이 재배하는 리슬링과 게부르츠트라미너입니다. 그리고 아비뇽 쪽을 중심으로 한 남프랑스의 대표적인 청포도 비오니에까지 있는데요. 각각의 특성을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리슬링은요, 이렇게 길쭉한 병에 담기게 되고요. 그리고 라이트한 body감에 미네랄의 느낌을 많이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꿀과 견과류의 향이 숨어있기 때문에 견과류와 매칭을 했을 때 극적으로 이 꿀향과 미네랄감을 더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비오니에 같은 경우는 리슬링하고 정반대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은은한 꽃향기랑 멜론이나 파파야, 그리고 망고 등의 열대과일 향이 풍성하고 body감도 무겁고요. 알코올도 높기 때문에 다양하게 좀 재밌는 매칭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페어링 음식 같은 경우는 다양한 식재료를 통해서 미국의 가정에서 많이 해먹는 요리들을 직접 준비해 봤습니다. 바로 페어링 해보러 가시죠. 자, 오늘의 주인공들 모두 준비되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미국산 포도 품종과, 오, 벌써 음식만 봐도 예사롭지 않죠? 완전히 다른 두 가지 요리입니다. 이렇게 까망베르 치즈가 있고요. 견과류인 피칸, 그리고 블루베리. 그 다음에 옆쪽으로 보이는 거는 밥인데 카레예요, 무려. 카레랑 와인을 매칭할 수 있다니. 뭐 완전히 너무 두 가지 다른 스타일을 페어링하는 거 아닌가요? 궁금하실 텐데, 네, 그만큼 미국산 화이트 포도 품종은 실패가 없는 페어링이 다양하게 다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미국 와이너리의 홈파티에 초대되었을 때 먹었던 음식들을 재현해 보았습니다. 와인 먼저 따르겠습니다. 첫 번째 따른 화이트 와인은 샤또 생미셸 컬럼비아 밸리의 리슬링입니다. 워싱턴주에서 나온 리슬링인데요. 제가 처음으로 마셔본 미국산 리슬링이 바로 이 와인이었어요. 두 번째 미국산 화이트도 마찬가지로 워싱턴주에서 나왔고요. 그래머시 셀러스의 콜롬비아 밸리 비오니에입니다. 바로 페어링 해볼게요. 까망베르 구이인데요. 시중에 파는 미국산 까망베르를 구해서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린 다음에요. 뭐 꿀도 좋고 시럽 등을 이용해서 이렇게 가볍게 뿌려준 다음에 요새같이 팔월이나 구월에 생과인 블루베리가 많이 나와요. 이렇게 같이 저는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잘라서 피칸도 올려주고 미국산 블루베리를 얹어보겠습니다. 짠! 음! 페어링 와인은 컬럼비아 밸리 리슬링입니다. 이게 제가 지금 꿀을 까망베르에 뿌렸는데요. 이게 꿀맛이 자칫 화이트 와인의 산도를 올려주고 맛이 너무 안 맞는 거 아닌가 염려를 하셨을 텐데 미국산 블루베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블루베리 시럽 같은 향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이 꿀이 꽃향기처럼 화사하게 퍼지는데 그 와중에 미국산 리슬링이 들어오는데요. 그래서 이게 좀 다른 스타일의 당도가 두 개가 딱 만나니까 입안에서 거의 제가 케이크를 한 입 베어물은 듯한 정말 지금 저 혼자 느끼기에는 정말 안타까운 페어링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꼭 해보세요. 구하기 굉장히 쉬운 와인과 식재료로 준비를 한 요리입니다. 자, 다음 페어링 할 텐데요. 다음 페어링은 이제 카레인데, 카레가 이제 향신료인 커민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비오니에처럼 aromatic한 포도 품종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비오니에나 혹은 오늘 준비되진 않았지만 게부르츠트라미너라는 이렇게 긴 이름의 청포도를 미국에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비오니에랑 언뜻 비슷한 것 같지만요, 장미향이나 리치향 같은 조금 더 풍성한 향이 특징입니다. 미국산 비오니에를 마셔보겠습니다. 일단 캘리포니아산 비오니에보다 워싱턴주의 비오니에가 훨씬 더 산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body감이 가볍기도 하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카레에는 따로 산미를 넣지 않았는데 이 다행히 워싱턴주의 비오니에가 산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갑자기 카레의 향신료 향이 훨씬 더 줄어들고 오히려 당근이나 단호박 같은 제가 야채를 같이 넣었는데 이런 향들이 훨씬 살아나면서 조금 더 풍미 있는, 그리고 돼지고기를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비오니에 한 가지 더 준비를 했는데요. 소개해 드릴게요. 캘리포니아산 비오니에고요. 조셉 스완 빈야드의 캐티스 코너, 러시안 리버밸리 비오니에입니다. 아주 작은 와이너리인데 비오니에도 만들고 게부르츠트라미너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무더운 여름날 또 한 번 제가 미국산 청포도 품종을 세 가지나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미국산 식재료인 피칸, 블루베리, 돼지고기와 함께 요리를 페어링 해봤습니다. 오늘도 꼭 집에서 해보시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